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별수가 들어오는 나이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뭐 이별수야 뭐 시도 때도 없이 오는 게 인간의 삶인데. <laughs> 그래서 유독히 이별수가 들어온다.
이별, 뭐 이혼, 뭐 이런 것도 포함이 되겠죠?
그렇죠.
음.
근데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좋은 질문이기도 하지만은, 근데 이제 어, 사주를 놓고 본다면은 내년에 분들이 어떤 부분을 놓고 본다면 이제 스물네 살은 뭐 연인 관계겠죠. 거기 스물네 살 경진생 용띠, 그 다음에 신미생 양띠, 그 다음에 정묘생 토끼띠, 그 다음에 무오생 말띠, 그 다음에 임술생 개띠, 그 다음에 기유생 닭띠, 갑진생 용띠, 경자생 쥐띠. 안 좋죠.
그러니까 뭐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혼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죠. 이제 파국이 오는 거죠.
음.
일어나지 않은 일들도 오시고, 또 이게 이별이 들면 괜한지 않은 것 같고도 의심하게 되고 싸우게 되고, 어떤 일도 아닌데도 그냥 격분하게 돼서 아니야 말모 쌍시옷자가 나가고 산이 많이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부부간의 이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서로가 믿음이, 저는 사랑은 삼 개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믿음, 신의, 서로 믿어주고 존경해주는 마음은 끝까지 가는 거거든요. 저는 뭐 정 때문에 못 헤어져. 내가 자식만 아니면 뭐 아니었으면 넌 벌써 이혼했어 하시는 분들은 연민이 남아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게 자손들 때문에도 이혼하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꿈을 꿨을 때 막 머리에 이가 많다. 이것도 근심의 꿈이죠. 머릿속에 막 이가 막 잔뜩 섞여가 싫었어. 그것도 근심 꿈이에요.
네.
그리고 또 이빨 빠지는 꿈. 웃니 빠지 빠지는 건 윗사람이 돌아가시는 거고 밑에 빠지는 건 근심 꿈이거든요. 이런 이빨이 빠져도 예지몽을 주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집안에 막 거무질이 막 잔뜩 쳤어. 이것도 근심 꿈이거든. 이별수, 공방수, 뭐 이런 사별수 이런 등등이 다 들어있고요. 집을 잘 사서 이사를 했는데 갑자기 이혼하시는 분도 있었어. 이사방이 잘못 보고 가셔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삼살보다 더 무서운 게 상문방이에요. 내년 같은 경우는 상문방이 언제 어디냐면은 동남쪽에 상문방이 들어있어. 내년에 이사가 이사 계획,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고 보면 상문방으로 가시면은 집안의 우환뿐만 아니라 부부지간에도 이별수, 공방수, 사별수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참조는 하시는데 이사 가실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이혼수가 들어왔다. 내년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분들이 백 퍼센트 이혼수도 들어오고 공방수도 들어오고 사별수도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앞전에는 분명히 어떠한 증상들이 나타나거든. 그거를 언변과 막 그걸 갖고 싸우려고 하지 마시고, 뭐 요즘에 한 집 건너 하나가 선생님들 집도 있잖아요. 뭐 저희 집도 오기 싫으면 철학하시는 데는 가도 나오는 데도 있어요. 그런 데 가서 좀 문의를 하셔가지고 좀 막을 수 있으면 꼭 도장 찍는 것보다는 <laughs> 막고 살아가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침대가 잘못 들어와도 이혼해요. 아니 침대 쓰던 거 말고 버리고 새, 새 침대 그게 구들장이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 뭐 옛날에는 말 그대로 사주단자를 봐줘도 태기를 하고, 사주가 들어오면은 봉치떡을 떠서 절대로 사주 단자는 땅바닥에 놓는 게 아니거든요. 뒷걸음도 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생혈을 맸을 때도 뒷걸음 치는 건 없어요. 앞걸 전진만 있지 후진은 없다는 얘기거든. 왜?
아, 그, 어.
모든 게 그렇거든요.
네.
죽은 망자가 뒷걸음 치는 거거든. 생혈을 맸을 때도. 그럼 사주단자를 들고 왔을 때 뒤로 뒷걸음 치면 부부지간에 행복하게 못 산다고 해서 옛날에는 앞으로 오는 건 있어도 뒤로는 못 가겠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세시풍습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도 할머니가 계시고 하시는 옛날 어르신들 계신다면 사주단자 들어올 때 시루떡 쪄갖고 그 위에다 받아서 절하고 받거든요. 그건 말 그대로 진짜 애군액사를 그 시루에다가 걷어가 파시로 빨간 기운으로 없애고 사주가 들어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게 다 있었고, 옛날에는 성주 같은 거 다 집 지면 성주 대우하고 성주 받아서 모시고 다 하셨잖아요. 근데 요즘에 안 하시고 그냥 다 들어가셔갖고 집에 들어가갖고 난투극이 벌어지고 뭐 중내산에 새 집 들어가서 아파트에 뚝뚝 떨어져서 죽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이 하나의 세시 풍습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통과 의례야. 이거를 알고 하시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병원을 좀 가보면 불쌍하신 분들 너무 많아. 저건 내가 봤을 땐 저분은 집을 잘못 지어놓고 저분 저렇게 됐는데, 근데 종교가 틀려. 말을 못 하잖아요. 눈으로 보이는데 그것을 전달을 못할 수, 못한다는 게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런 걸 봤을 때 옛날에 통과 의례라든지 세시풍습이 정말 그 방법이 좋다는 얘기죠. 한 받아놓고 죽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 폭 쓰러져가지고. 그건 주당 맞는 거예요. 상가집 잘못 갔다 와서 병 얻어갖고 병원에 실려와서 연락갖고 죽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방법이 다 있다는 얘기예요. 없지는 않아요. 그러나 너무 믿지는 말고 또 너무 빠지지도 말고 본인 의사에 맡기는 거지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알아두어서는 생활의 지혜고 생활의 풍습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는 이제 이십삼 년도에 이별을 겪게 될 수 있는 나이.
음, 이별을 겪게 돼.
이별이라는 큰 틀로 봤을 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십이간지의 띠들로 한번 구분을 해볼까요? 어, 내가 부모님이라든가 내지는 형제, 내지는 가까웠던 사람들을 사별이라고 하는 걸로 다시는 만질 수가 없고 볼 수가 없고 그냥 느낌으로나 기억으로나 추억으로밖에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들은 닭띠들. 네.
어, 어떤 띠에 무슨 생들에 해당되고를 떠나 전반적으로 닭띠 분들은요, 소중한 것들을 조금 잃고 가거나 상실감들을 조금 많이 갖고 가게 될 거라고 어떤 영상에서도 잠깐 얘기를 좀 거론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볼 때 내년까지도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까지도 많은 것들을 사람과의 관계라든가 어떤 아픔, 그런 상실 속에서 얻어지는 그런 허무함들이라든가 외로움들이라든가 불편한 마음들을 많이 가지고 가게 될 것 같아서요. 이별이라든가 아니면 그 가까웠던 동료 내지는 이직을 통해서 가까웠는데 너와 나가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뭐 정근을 간다거나 발령을 간다거나 어디로 떠난다거나 이렇게도 결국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좋은 사람하고의 관계 유지를 계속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돼요 하는 것처럼 공적인 일적으로도 그렇고 사별이라고 하거나 내지는 소중한 사람을 죽음으로 보내게 되는 결과적으로도 상실감이 좀 있을 수 있고, 근데 의외로 연인 간이라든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티격태격은 많아도요, 결과적으로 볼 때 헤어진다거나 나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 떠나서 막 어떻게 난 너 보고 싶어 이렇게 실갱이는 좀 덜 할 것 같으니까 이건 좀 다행이죠. 그 다음에 뱀띠분들, 부부관계 내지는 형제 내지는 부모 내지는 자식으로 인한 어떤 관계에 힘입어서 불편한 것들과 내가 결국은 너 안 봐! 안 보고 싶어! 안 볼 거야! 어, 이혼해! 헤어져! 안 만나! 이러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좀 이별의 기운들을 많이 접하면서 움직여가지 않을까. 그래서 뱀띠분들 사람 단속 좀 잘 하시고요. 이럴 때는 좀 말을 아끼시는 게 좋고 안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근데 너무 안 해도 속 터진다 그러고 음흉스럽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기본적인 멘트들은 날리되 긴 얘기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양띠분들이요. 아, 양띠분들은 늘 항상 사람과의 관계가 좀 전반적으로 힘들기는 한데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조금 외로운 걸 즐기는 건지 어, 외로운 걸 좋아하는 건지 외로운 게 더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된 게 외로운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들 만큼 오히려 사람하고 있으면 더 불편해질 수도 있고 오히려 사람하고 있으면 더 답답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성향들이 강한 띠들이에요. 양띠들은 이별의 기운들 뭐 운세에 타고나거나 안 좋거나가 아니라 어느 정도 내가 내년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커버는 할 수 있고 어느 정도는 만들어서도 갈 수 있기는 한데요. 관계에 있어서 지침이 많기 때문에 이 관계를 굳이 끝까지 갖고 가지는 않겠다. 이 관계를 굳이 끝까지 갖고 가려고 애쓰지는 않겠다. 이 관계가 굳이 필요하지는 않다라는 판단을 내려서 조금 냉정하려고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정돈이 많이 되는데 이별이라고 하면 이별이고요. 연인과의 관계 공과 사 일하는 걸로 인해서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상사하고의 관계도 그렇고 부모하고의 관계도 그렇고 형제하고의 관계도 그렇고 여태까지 꾹꾹 참으면서 가슴앓이 했던 것들도 선언을 하거나 큰 소리를 치거나 조금 냉정하려고 들기 때문에요. 이거는 결국은 내가 좋으려고 선택하는 거고 내가 좋으려고 하는 거기는 하지만 어떻다?
신중하게 결정은 내리되 주변 상황 그리고 때가 적절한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과사가 전반적으로 내려놓거나 지친 관계를 정리하는 게 좋은 시기고요. 이게 날 위한 거고 내가 좋으려고 상승되는 기운 쪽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건 과감하게 질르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띠 하나만 더 집어서 움직이는데 쥐띠들이요. 제가 이쯤 되면은 어, 쥐띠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이미 많은 관계들이 조금 힘들어서 지나왔을 수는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놓지 못하는 관계들이 있는 게 쥐띠분들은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드신 분들대로, 젊은 친구들은 젊은 친구들대로 서로를 좀 놔주는 게 좋아요. 어, 부모는 자식한테 연연하지 마셔야 되고 집착하지 마셔야 되고, 자식에 대해서 갖고 있는 기대치라든가 모든 것들이 내 틀 안에서 모든 게 움직여지는 것처럼 막 극성을 떠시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다. 이거는 자식을 위한 거지 나는 자식을 집착한 적이 없다라고 늘 그렇게 한결같이 떠드세요. 하지만 여러분, 그 사람들이 더 현명할 때도 있고 지혜로울 때도 있고 믿어줄 때도 좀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많이 내려놓고 연연하던 것들, 신경 쓰던 것들, 날 위해서 내가 조금 가볍기 위해서, 더더군다나 또 삼재라고 하는 시기에 내 운이 좋기 위해서라도 젊은 사람들 판단에 서서 움직일 수 있도록 과감하게 내려놓으시고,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대로 어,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지는 뭐 선배 때문에, 뭐 연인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렇게 이유를 붙여가면서 눈치 보지 마시고, 아, 이 정도의 선은 내가 주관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다, 움직여도 되는 부분이다라는 거, 어떤 선을 만들어서요, 과감하게 서로들이 서로들을 움직이지 않고 터치하지 않을 수 있도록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때에 맞춰서의 이별과 어, 이혼, 모든 것들이 다 나한테는 부합될 때 좋을 수 있는 쪽으로 가니까요. 서로 그냥 각자 위로는 위대로 밑으로는 밑에대로 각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분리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띠 하나만 더 움직인다고 하면 원숭이 띠들이요. 삼재라서만 그런 게 아니라 이상하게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범띠를 넘어서면서 아주 왼수 같다는 소리가 절로 나올 만큼 원숭이 띠들이 아주 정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부모 자식 간, 형제 간, 내가 남편과 부부 간 모든 관계들이 다 징글징글할 정도로 어렵고 버거웠고 도망가고 싶고 내가 잘났다고 떠들고 싶었고 어, 미친 개처럼 막 물어뜯고도 싶었고 큰 소리도 치고 싶었고 막 이랬을 거예요. 굉장히 어수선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별이 되고 이혼이 될 수 있고 정리가 될 수 있는 관계일 때는 좋은데요. 원숭이띠들한테는 이별의 기운과 이혼의 기운과 누군가와 헤어지는 기운과 떨어지는 기운과 안 되는 기운과 화합이 될 수 없는 기운들, 불협화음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 모난 구석이 많을 수밖에 없고 서로 생채기가 내거나 상처를 낼 수밖에 없는 기운들이 함께하고 있거든요. 원숭이띠분들, 결과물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어떤 관계에 있어서 결정점이라든가 결정을 내리고 결론을 내리려고 들기보다는 일단은 조금 시간을 좀 보내지 않은 마음으로 스스로를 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탓하기 이전에 나는 지금 어떤 마음 상태고 나는 지금 어떻게 배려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를 좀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어요.
어, 사실 이제 또 선생님, 이제 또 연애 이야기하면 또 빼놓을 수도 없는데, 이번 시간은 사실 이별수거든요.
어, 음.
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별수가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띠도 있나요?
어, 있죠.
네.
있는데, 이제 저도 이제 나름 거의 다 이제 손님들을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이 년 됐는데, 이 년 동안 거의 많은 이제 분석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러면은 꼭 그 해에 그 띠들이 꼭 점을 보러 와. 이별을 해서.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좀 통계가 있어요.
음.
저도 나름대로.
네.
그래서 그 통계의 기준으로 제가 좀 뽑아봤어요.
음.
그래서 한 네 개 정도 제가 뽑았고요.
음.
아, 근데 좀 그래요. 사랑이 있으면 이별도 있고, 이별, 만약에 이게 맞아서 이별을 한다면 너무 아파하지 말고 또 새로운 사랑이 옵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재미로 보세요.
음.
조심하시면 돼요. 뭐 어떻게 조심, 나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어떻게 조심해야 돼요?
네. <laughs>
뭐 물어봐. 자, 뭐 인연이 완전히 끝나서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상대를 좀 배려해주고, 내가 접대도 했던 얘기 있던 것 같아.
음. 음. 어떤, 어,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하고 챙겨주시면 돼요.
참자.
아, 근데 또 참다가 또 화병 걸릴 수도 있어.
<laughs> 네.
음, 근데 본인이 잘 생각을 하셔야 돼.
음.
내가 수가 안 좋으면 그 수에 걸려든다.
음.
그러니까 안 좋다는 거는 미리미리 여러분 상담을 좀 하셔서 안 좋은 달은 좀 피해 가세요. 뭐 조심하면 되잖아.
음.
그 달만 조심하면 된다고.
맞아요.
그렇다고 또 그 달만 조심하면 안 돼.
음.
그 전달, 두 달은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야. 또 그 달만 조심해갖고 또 난리 나요.
네.
또 내가 보니까. <laughs> 어찌됐든 어, 이별수 들어온 띠, 우리 저기 토끼띠.
아, 네.
제가 뭐 그 전 연상에, 영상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 우리 토끼띠들은 어찌됐든 제가 얘기한 것 같아요.
네.
인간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별수.
음.
근데 여러분, 이 이별수가 꼭 애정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어, 연인 관계에서 이별을 할 수도 있지만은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아, 근데 이런 얘기 너무 슬프다.
음.
부모자리. 어, 부모자리, 부모자리라고 해서 엄마 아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큰아버지, 큰어머니도 있고 작은어머니, 작은아버지도 있고, 그쵸?
음.
그래서 누군가와 이별을 한다. 자, 인간으로 인해서 이별수가 들어왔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토끼띠 있는 분들이 제일 이별수가 강하게 들어오고요.
음. 음. 네.
그럴 일이 생겨요, 여러분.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고 항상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열심히 잘해주시면 되세요. 후회 안 하게.
네. 음.
그리고 두 번째, 닭띠.
닭띠.
응.
네.
미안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닭띠분들.
음.
어, 닭띠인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강하게 들어와. 솔직히 이분들이.
음.
강하게 뭔가 들어와. 그래서 이별을 한다.
네.
자, 이별이 재회가 될까?
음.
재회 안 돼요.
음.
어, 그냥 완전 끝나는 이별이라 보시면 돼요.
음.
완전 끝났다. 이제 끝나는 인연으로 보시면 되세요.
음.
그러니까 잘해야겠죠? 어, 조심하세요.
음. 음.
그리고 말띠 분들. 제가 아까 뭐라고 했나요?
<laughs> 네.
<laughs> 아까 얘기해서 미안한데 말띠인 분들.
네.
제가 분명히 깨지는 수에 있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어, 내가 사람으로 깨질 수도 있어.
네.
진짜야.
네.
조심하셔야 돼. 깨지는 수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별을 합니다. 어, 그리고 용띠인 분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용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어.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별수 올해 내년 다 들었어요. 어, 생각지도 못하게 원하지 않는 상대를 만나서 이별할 수도 있어요. 개쪽당할 수도 있어요. 개망신당할 수도 있어요.
어.
분명히 바람, 불륜 이래요.
음.
내가 기존에 누구 만나고 있어도 내가 다른 사람한테 눈이 돌아갈 수도 있어요. 어, 그것도 바람이잖아.
그쵸. 음.
그러다가 망신당하는 수가 있어. 어, 이 저기 용띠들은.
음. 네네.
그래서 용띠인 분들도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음.
아, 그렇다면 이제 이별수가 이렇게 또 들어왔다. 앞에 띠들 좀 조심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좀 이별수를 피할 수 있는 방법.
아니, 내가 몇 번을 얘기해. 있을 때 잘해야 하면 되잖아.
조심해야, 어, <laughs> 네.
있을 때 잘하면 돼.
음,
어, 근데 하, 우리가 사람이 헤어질 때 뭐 여러 가지의 그것 때문에 헤어지지만은 대부분 보면은 다퉈서 말싸움으로 서로 상처를 입혀서 되돌릴 수 없을 정도 상처를 줘서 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대부분 보면. 근데 이 띠들은 재회가 거의 다 안 된다고 보면 돼요.
아, 재회도 힘들다.
어, 근데 어, 재미로 보는 거잖아.
음.
점점 왜 얘기가 심각해져 가는 거야.
네.
어?
<laughs>
분명히 내년 수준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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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이 나한테 와서 점을 볼 거란 얘기야.
네.
이런 띠들이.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어, 네.
어, 그러니까는 내가 거기에 지금 들어서 기분이 나쁘시더라도 조심하면 돼.
음, 음. 있을 때 잘하면 된다.
그냥 있을 때 잘해.
<laughs> 음,
있을 때 잘하고 그 사람이 얼마 떠나갔을 때 생, 상상을 해. 그냥 혼자서 내가 이 사람이 지금 내 곁에 없고 없다면은 얼마나 내가 슬프고 가슴이 아플까 혼자 생각을 하라고.
음, 음, 음,
그러면 정신이 벌쩍 들잖아. 아, 잘해야겠다. 내가 뭐 하나라도 이렇게 하고 잘하면 되지 뭐. 어.
음,
여러분 재미로 보세요. 그리고 미리미리 조심하시면 되세요. 어, 반갑습니다.
음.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해민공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어, 큰 틀로 보면 이별, 어, 세부적으로는 이제 선생님께서 알려주시겠지만
음, 음, 음.
누군가와 떨어지는 수, 이별하는 수, 사별하는 수, 어, 어떤 그런 부분들 다 포함됩니다.
음,
큰 틀에선 이별이라고 보죠. 그래서 상문이 있을 수도 있고, 상문 때문에 사별하는 경우, 부모님이든 뭐 내 와이프가 됐던 남편이 됐던 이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떻게 되는지는 자세히 얘기를 해드릴 거지만, 어쨌든 이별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슬픈 일이잖아요.
음,
그래서 분명히 피해 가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분, 부분들을 좀, 어, 참고하시고, 어, 아픈 이별을 맞지 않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내가 여기도 포함됐어?
음,
나 왜? 이별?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조심해서 가자의 의미니까 좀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토끼해, 계묘년에 약간 이제 좀 나눠봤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이혼, 이별, 어, 연애도 마찬가지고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요런 부분들, 어, 좀 크게는 세 가지 띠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첫 번째 마흔하나 계해생 분들, 그다음에 두 번째 마흔셋 신유생 분들, 그 다음 세 번째 오십이 세 임자생 분들입니다.
음, 음, 음,
어, 이분들 이제 좀 이십삼 년도에 뭐냐면 인간의 바람이 많이 분다라고 해요. 근데 인간의 바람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연인으로서의 바람, 요런 게 많이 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뭐 결혼 안 하신 분들이라면 그냥 이별수라고 마-, 표현할 수 있겠지만, 결혼하신 분들은 이혼수도 같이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좀 넓은 측면에서는 부부의 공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부의 공방이 뭐냐면 살고는 있어, 이혼은 아니야.
음,
근데 좀 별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아니면 같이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뭐 정근을 가거나 뭐 이런 이유로 인해서 주말 부부를 해야 돼, 아니면 달 부부를 해야 돼, 아니면 외국을 가야 돼, 뭐 이런 것도 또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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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세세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 계해생 마흔한 살, 이분들은 어, 그 전부터 있던 문제, 그러니까 갑자기 이십삼 년도에 생겨서 되는 문제는 아니고요. 그 전부터 있던 어떤 문제, 아니면 부부간의 갈등, 뭐 성격 차이, 어떤 감춰졌던 부분들, 요런 게 좀 이십삼 년도에 드러난다고 보셔야 돼요.
음. 터져 나오는 거네요.
그죠? 곪았던 게 이제 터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좀 안 좋은 부분에서는 좀 들통이 나거나, 뭐 바람을 폈다고 들통이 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약간 배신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음, 음,
아, 씨, 내 남편은 그럴 줄 몰랐는데, 내 와이프는 그럴 줄 몰랐는데 어떻게 날 배신할 수 있지?
아,
인간의 배신, 뭐 인간의 바람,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좀 이혼수가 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나 계생이 어, 나 이혼수 있는 우리 남편 확인해볼까 봐 또 이러시면 안 돼요.
음,
이걸로 인해서 또 괜한 싸움이 돼서 또, 어, 이별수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럼 저- 전 보러 와서 제 남편 바람 피나요?
음,
이러면은
알 수 있죠.
어,
근데 얘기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많아.
사람 성향에 따라서.
네.
음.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물어보지 않아도 얘기를 해드리긴 해요.
음. 음.
근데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감도 못 잡아. 내 남편 너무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괜한 거기다 얘기를 하면 그게 또 사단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잘 얘기를 안 해주려고 해요. 두 번째 신유생, 마흔세 살 분 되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서 뭔가 결단을 내려고 하는 성향들이 좀 많이 생길 거예요. 뭔가 아, 니 때려쳐야 돼 뭐 이런 거라든지 뭐든지 가에서 결론을 내려고 하는 좀 성향들이 강해질 수 있어요.
음. 음.
너무 힘들었다 보니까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니어서 이제는 정리해야 되겠어. 뭐 이런 생각.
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감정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아마 띠별 운세 말씀드렸을 때 언행이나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셔라 라고 부분들 말씀드렸을 거예요.
음.
그래서 언행, 감정 이런 것들이 눌러놨던 것들이 이제 폭발돼서 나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다툼이 생기거나 싸움이 생겨서 이제 다 귀찮아, 뭔가 큰, 큰 문제가 없더라도 내가 일어오는 감정 폭발에 의해서 아, 이제 이것도 싫고 다 싫고 아, 너무 힘들어, 그만하자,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분명히 조절해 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꼭 이거를 아, 내가 지금 이러고 있구나 라는 어떤 자각을 좀 통해서, 안 그러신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해서 가시면 분명히 피해 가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다음에 임자생 오십이 세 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앞서서 뭐 어떤 갈등, 부부의 갈등, 부부의 다툼, 성격 차이 뭐 이런 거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요.
음.
뭐냐면 갑자기 새로운 사람이 막 눈에 들어와. 지금 현재 바람 피는 건 아니지만 어 자꾸 새로운 사람들이 나를 자꾸 건드려, 유혹을 해.
음. 음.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좀 어떤 사소한 오해, 어 나는 그런 건 아니야.
음.
근데 주변에 어떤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 때문에 오해를 가져서 이별수가 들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 챙기, 또 이 임자생들 좀 남 잘 챙기거든요.
음.
그게 사소한 오해가 될 수 있으니까 좀 선을 좀 잘 이렇게 그어서 아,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는 좀 지혜로움을 좀 찾아서 지혜롭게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신다면 이별수 분명히 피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혼, 또 결혼 안 하셨다면 이별수 있으니까 좀 많이 잘 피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 이거는 내가 피해갈 수 있겠다라는 부분보다는 사별, 상문 이렇게 좀 드는 수예요.
음.
그렇다고 모든 이띠분들이 다 그렇진 않아요. 그런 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좀 조심을 하시고, 좀 조심하시는 거는 좀 이제 사고수 이런 거 조심하실 수 있겠지만, 어, 또 하나는 어, 연세 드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혹여나 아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 번이라도 좀 더 챙겨서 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좀 알려드리는 겁니다.
음. 음.
어, 첫 번째 서른네 살 경오생 분들이에요. 어, 두 번째는 마흔두 살 임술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 오십육 세 무신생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상문이 같이 들어옵니다. 이제 서른네 살 경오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문도 들어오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별, 이혼 요것도 같이 들어와요. 어, 그러니까 좀 같이 맞물린 거죠. 좀 힘들 수 있겠습니다. 뭐냐면, 아, 건강 관련 문제. 그러니까 뭐냐면 본인이 될 수도 있고요. 젊다고 해서 또 마냥 안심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건강 관련 문제에서 내가 됐던, 부모가 됐던, 어, 뭐 가족, 형제 자매가 됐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병환이 오거나 그로 인해서 상문이 들 수 있고, 또 사고수로 인해서 상문이 들 수도 있는 수도 같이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고수는 좀 더 조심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 말띠분들 제가 분명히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막 얘기를 말씀드렸었거든요. 어떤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연인, 또 부부 이별수도 같이 들어있어서 어떤 건강적으로 일단은 안 좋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스트레스가 많은 또 경오생들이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가. 그러다 보니까 아, 몸도 힘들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 사람이 짜증이 나고 말 한마디도 그러니까 그냥 뭐든지 귀찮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다툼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말과 언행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가면 요건 좀 피해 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마흔두 살 임술생 분들도 이분들도 좀, 어, 두 가지가 같이 들어요. 상문과 이혼, 이별 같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이분들은 부모님, 나라고 보기는 조금 그렇고 부모님의 병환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집안 어르신들, 어, 요렇게 좀, 아, 아파서 돌아가실 수 있는 좀 상문, 음. 그런 게 좀 들어와요. 그래서 음, 좀 이 임술생분들이 좀 이십삼 년에 굉장히 바빠질 거거든요. 그래서 좀 자주 못 찾아뵈고 해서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어, 자주 못 찾아뵙는다면 좀 전화라도 자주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이 임술생분들 이별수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이분들은 좀 부부 배신수가 좀 들어있습니다. 아까 뭐냐? 바람피는 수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혼의 좀 수가 들어있어서, 물론 그 순간에 어떤 선택이 잘못돼서 고칠 수 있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꼭 이혼으로만 역-, 이렇게 이어가지 마시고 잘 현명하게 대화로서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 다음에 오십육 세 무신생분들이죠. 이분들 좀 힘들었다 힘들었다 하지만 오십육 세 분들 내년에 이십삼 년도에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문제는 건강 조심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분들도 본인의 건강 아니면 좀 형제 자매, 뭐 부모, 예, 건강으로 해서 치여서 가실 수 있는 그런 사별수가 좀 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고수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좀 안 좋다, 너무 좀 건강적으로 좀 삼재잖아요, 또. 그래서 그런 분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어, 좋지 않은 삼재가 이게 그 건강으로 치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하시고, 이분들 특히나 삼재 홍수매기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것만 해도 잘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홍수매기 하면서도 대수대명을 쳐줘요. 어, 뭔가 좋지 않다고 하면. 그래서 이분들은 정말 금전 많이 안 들이고 하실 수 있을 때 이분들은 정말 홍수매기 해서 잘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좋지 않은 얘기를 하려니까 시, 신나지가 않네.
음.
<laughs> 그렇지만 분명히 이거 피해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뭐든지 좋지 않으니 다 겪을 거야 라는 의미 아니거든요. 개개인별로 다 다를 수 있고요. 그러니까 너무 어, 좋은 수가 들은 분들이 많아요. 임자생분들도 그렇고 경오생분들도 그렇고 뭐 다 여러분들이 다 좋은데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사실은 좋은 운기 뺏길까 봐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현명하게 잘 대처하셔서 나쁜 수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